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는 듯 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함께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아멘. 우리 여호수아서를 읽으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곳곳에서 발견하게 됩니다마는, 특별히 여리고의 기생 라합의 구원, 그리고 오늘 이 9장에 나오는 기브온 사람들의 이 구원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크고 넘치는 은혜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복하게 하시면서 그 가나안 족속 가운데 그 누구와도 조약을 맺지 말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완전히 멸망을 시켜라. 왜냐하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는 것은 한편으로는 이스라엘을 위한 약속의 성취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너무 극심한 죄악의 땅 가나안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고 아이성도 마침내 정복하게 된 이 상황 속에서 1절 말씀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가나안의 여러 족속들이 동맹을 맺습니다. 당시에 가나안의 여러 성들은 도시국가 형태를 띠고 있었습니다. 여리고에는 여리고 성의 왕이 있었고 아이는 아이성 왕이 있었고 각 도성마다 이렇게 하나의 독립된 국가 형태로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들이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기 위해서 동맹군을 결성합니다. 반이스라엘 동맹군이죠. 그래가지고 오늘 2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2절 같이 보실까요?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이스라엘과 여호수아에게 맞서 싸우는 것이죠. 이것은 뭡니까? 결국 하나님과 맞서 싸우는 동맹을 결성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의 전체적인 분위기와는 달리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기브온 사람들, 이 기브온 사람들은 살 길을 찾습니다. 마치 우리는 가나안 족속이 아니라 먼 땅에서 온 사람처럼 그렇게 속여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와서 조약을 맺어달라고, 우리가 당신들을 섬기겠노라고 항복을 하면서 이스라엘의 보호를 요청하게 될 때에 오늘 아까 읽었던 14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또 묻지도 않고 그만 그들에게 맹세를 하고 조약을 맺어주게 되어집니다. 이 기브온 사람들의 이 사기지요. 거짓말은 3일 후에 들통이 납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 맹세한 대로 결국 구원을 얻게 된다는 이야기가 오늘 9장에 나오는 이 기브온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큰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기를 원하는 우리가 어떤 마음의 자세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해야 할지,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기브온 사람들, 멸망의 상황 속에서도 살 길을 찾았던 이 기브온 사람들의 이 용기와 열심을 오늘 우리가 함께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그들이 하는 그들의 고백입니다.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아멘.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와서 제발 우리와 화친을 맺읍시다, 우리와 조약을 맺어주십시오 하면서 그들에게 고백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왔다 하는 것이죠. 한번 따라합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와서 무릎을 꿇고 항복하는 이유는, 그러면서 살 길을 찾는 이유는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우리가 들었어. 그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을 우리가 들었고, 그래서 우리 온 나라 백성들이 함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당신들과 화친을 맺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우리는 당신들의 종이 되겠습니다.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하면서 이스라엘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그 용기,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3일길밖에 안 되는 곳에 살았으니까 조금 있으면 이제 우리가 여리고처럼 아이성 사람들처럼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이스라엘을 찾아가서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달라고, 우리와 조약을 맺어달라고 요청하는 이 기브온 사람들의 용기를 오늘 성경은 그들의 믿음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그들의 믿음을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들의 그 위대한 믿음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려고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길로 가려고 할 때에 이 기브온 사람들은 그들의 길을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해 그들의 마음을 결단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길로 가리라 결단하고 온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다수의 길이 아닌 생명의 길, 진리의 길, 하나님의 길을 그들은 선택했던 것입니다. 오늘 여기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서도 예수 믿는다는 거, 신앙의 길을 간다는 거, 우리 가정, 가족들에게 핍박을 받고 친구들에게 조롱을 당하지만 그러나 나는 이 길로 가리라 결단하면서 가족들의 반대와 핍박에도 불구하고 심지어는 그들을 배신하기까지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생명의 길로 나오신 분들입니다. 왜? 여기에 영원한 우리의 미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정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넓은 길로 갈지라도 우리는 좁은 길을 향하여 진리의 길, 하나님의 길로 달려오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 많은 신앙의 선배들은 정말 믿음의 길 가기 위해서 수많은 핍박을 당했습니다. 심지어는 가족들에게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제가 만났던 제 친구 가운데 하나도 합천에 살았던 친구인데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초등학교 졸업하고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런 고난과 핍박을 받으면서도 포기할 수 없는 길, 바로 하나님의 길을 가는 우리 신앙의 결단입니다. 오늘 아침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나는 다른 사람들이 그 길을 간다고 모든 분위기가 지금 그렇다고 해서 그 길로 휩쓸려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이 무엇인지 참 진리의 길, 올바른 믿음의 길로 가리라 결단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가만히 있으면 다 죽을 상황입니다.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요. 그 운명 같았지만 그 인생 마지막 순간에라도 하나님께 나오면 살 길이 있다고 하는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온 것이죠. 이게 위대한 믿음 아닙니까? 모든 것이 다 끝났고 이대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들이지만 하나님께 나아가면 살 길이 있다는 거. 오늘 우리가 다 그 믿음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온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멸망당할 수밖에 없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 나와 예수의 이름 붙잡고 믿음의 길 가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 가지고 이 자리에 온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그들은 다른 가나안 족속들과는 다른 길을 선택한 것이죠. 그들의 그 다른 선택은 다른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모든 가나안 족속, 하나님을 대적하여 하나님과 싸우려고 맞섰던 그들은 결국은 다 멸망을 당합니다. 그러나 이 기브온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이 주어진 줄 믿습니다. 예, 십자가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예수님을 붙잡았던 한 강도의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죽는 순간이었습니다. 부끄럽게 자신의 죄 때문에 십자가 형벌을 받고 영원한 멸망 속에 가야 했던 그 강도였지만 그 마지막 순간 죽음의 코 앞에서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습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여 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 마지막 믿음 가지고 그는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우리 주님의 구원의 선언을 듣게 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 이렇게 내 인생 끝나겠구나. 아, 이제는 모든 게 끝났구나. 여러분, 거기서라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오면 살 길이 열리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우리의 믿음이요, 우리의 기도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배워야 될 믿음의 그 모습은요, 포기하지 않는 열정입니다. 이 기브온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15절까지 읽었습니다마는 그들은 세 번씩이나 계속해서 살 길을 찾아서 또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합니다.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또 간구합니다. 심지어는 그들은 속임수까지 썼습니다. 바로 가까운 곳에 살면서도 먼 땅에서 온 것처럼 그렇게 여러 가지 이 속임수까지를 동원했지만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 속이고 거짓말한 죄가 문제가 아니라 구원을 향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갈망하는, 살 길을 찾고자 하는 그들의 그 뜨거운 간절함이 결국은 그들의 믿음이 되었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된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지만은 우리가 조금 기도해보다가 조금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하다가 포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나 성경 속에 남아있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 결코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 만나고 싶었습니다. 예수님 만나면 인생이 달라지리라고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 찾아왔지만 예수님께 갈 길이 막혀 있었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포기하지 아니하고 심지어 길가에 있는 나무 위에라도, 그 돌 무화과 나무 위에라도 올라가서 예수님을 꼭 만나리라, 그 갈망이 있었기에 예수님으로부터 구원의 축복을 받게 된 줄 믿습니다. 중풍병자를 고치기 위해서 그 중풍병자를 이끌고 예수님께 찾아왔던 그 친구들, 너무 많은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께 나아갈 수조차 없었을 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 계신 그 집, 지붕, 슬라브 지붕 같은 그 지붕 위에 올라가서 지붕을 뜯어내서라도 자기의 사랑하는 친구를 예수님 앞에 달아내렸습니다. 그래서 그를 결국 고치고야 말았던 이 중풍병자의 친구들의 이야기, 오늘 이 아침 우리들의 이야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기도 응답을 사모하고 내 인생이 구원을 받고 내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 일에, 내 가정이 구원받고 내 자녀들을 살리는 일에 결코 포기하지 않고 멈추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포기하지 않는 간절함이 있으면 보이지 않았던 길이 보이기 시작하고 어떻게든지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런 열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막연한 희망상, 아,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아, 하나님 만났으면 좋겠다, 이런 기도가 응답되었으면 좋겠다, 그냥 그렇게 가느다란 희망만 가지고 와서 몇 번 기도해보고 그냥 안 되면 할 수 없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향한 여기 기브온 사람들의 이 뜨거운 열심을 오늘 우리가 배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서 이 문제 해결해야 되겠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 응답 받아야 되겠고, 내 믿음이 든든히 서야 되겠고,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야 말리라. 오늘 우리의 가슴이 이 믿음으로 더 뜨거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모하십시오. 갈망하십시오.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어떻게든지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리라. 오늘 여기 기브온 사람들처럼 그렇게 없는 길이라도 사모하고 기도하다 보면 길이 열리는 겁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어릴 때부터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박정희 대통령이 새마을 운동하면서 그렇게 많이 외쳤던 게 사실은 성경에 다 나와 있는 말들이더라고요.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그런 은혜를 받기를 축복합니다. 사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오늘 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어떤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만 속아 넘어가고 맙니다. 그들의 그 거짓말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아 넘어가 버립니다. 그런데 그것이 기브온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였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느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14절 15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죠.
거짓말로 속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만 그걸 믿고 속아 넘어가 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그들과 맹세의 조약을 맺습니다. 그들을 살리겠다고 약속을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았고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이런 실수를 저지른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이런 실수를 범하면 안 되겠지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그런 실수조차도 기브온 사람들에게는 생명의 길이 되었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살려주겠다고 맹세를 해서 나중에는 이 맹세를 지킬 수밖에 없게 되는. 오늘 본문을 쭉 15절 이하로 읽어 가보면은요, 이것 때문에 백성들 가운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백성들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원망합니다. 그들을 책망하고 불평합니다. 왜 하나님은 가나안 족속을 다 죽이라고 그랬는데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그들을 살려주겠다고 맹세를 했느냐? 이거 어떡할 거냐? 이스라엘 안에서는 그것 때문에 문제가 발생했지만 결국 그들이 어떤 판단을 내립니까? 우리가 실수한 것이지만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맹세했으니 이 맹세는 안 지킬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3일 후에 들통이 나서 그들을 책망하기는 했지만은 결국은 그들의 그 맹세대로 그들을 살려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합니까? 그들의 고백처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입니다 고백했듯이 그들의 종으로 삼습니다. 오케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대로 우리가 너희들을 살려줄 것이나 너희는 평생 우리의 종으로 살아야 된다. 그래, 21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21절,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예. 이 물을 깃고 나무를 패고, 이건 상당히 천민들이 하는, 종들이 하는 일이었는데 23절 말씀을 보면 그것이 그들에게 저주라고 하면서 그들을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요, 이 그들이 받은 저주까지라도 하나님은 결국 놀라운 은혜로 바꾸어 가시는데요, 단지 물 깃고 나무 패는 종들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어지는 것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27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노트에 33절 34절로 나와 있는데 잘못 나온 겁니다. 27절 말씀입니다. 그대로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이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단순히 물을 깃고 나무를 패며 이스라엘 사람들의 종으로 살아간 것이 아니라 물론 그들을 섬기는 위치였지만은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물을 깃고 나무를 패는 그런 인생으로 오늘 이 성경이 기록될 때까지 그렇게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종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하나님의 종으로 그들의 남은 생애를 살아간 이 이야기는 그들에게 심지어는 저주라고 생각하며 주어졌던 길이 도리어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되어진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는 누구에게나 열려져 있고 언제나 열려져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오는 사람은 그가 어떤 운명 속에 어떤 상황 속에 그가 누구이든지 간에 우리 하나님은 그들의 그 간절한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마태복음 7장 7절 이하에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다시 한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믿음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포기할 수 없는 믿음. 나는 이 길을 포기할 수 없고 나는 이 하나님을 만나야만 되겠고 우리 자녀들과 내 가족들이 구원받는 거 나는 하나님 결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뜨거운 그 고백을 가지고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아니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 같고, 그래서 기브온 사람들에게는 더 이상 소망이 없고 그들에게는 죽음밖에 없는 것 같아도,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나와 살 길을 찾을 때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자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는 이 은혜의 하나님, 오늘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들의 이 뜨거운 간절한 믿음, 그들의 용기, 그들의 결단, 오늘 우리가 배워서 우리도 사람들의 길이 아닌 하나님의 길로만 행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 구원받고 우리 자녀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간절한 열망 가지고 우리 교회 성전 건축과 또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의 은총의 땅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끝까지 우리 자녀들의 세대까지 받을 수 있도록 오늘 아침 이 말씀 부르짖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